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카메라가 두 대네. 됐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법무담당관실 조세미 주무관의 지목을 받아 이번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인사혁신 담당관실 최지혜라고 합니다. 우선 코로나19 함께 극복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됨에 따라 모든 행동도 조심스럽고 일상생활도 보다 소중해지는데요. 몸과 마음도 지쳐가는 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스크 2매와 10,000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자로 이번 챌린지에 참여하시게 되실 분은 공공교통정책과 조성직 팀장님과 복지정책과 이경준 주무관님입니다. 같이 참여해주세요. 와.